오 시장님, 저는 더불어민주당 광진구의 원내대표인데요.
예.
네네네. 아, 안녕하세요.
어, 예, 예, 어, 예, 그럽니다.
오랜만입니다.
이 지역, 이 지역에 수건사업 풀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저도 여기서 삼십칠 년째 사는데, 그 우리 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지역 발전을 위해서 여야가 따로 없어요.
여야가 따로 없어.
예. 고맙습니다.
비가 와서 뭐 더 분위기가 좋네요. 뭐. 여기가 제 기억에 지난번에 한번 하려다가 잘 안 됐었었죠.
네. 신탁 만들어 주신 게 최고죠.
이 현수막 걸어놨는데 광진구 단군 이래 최초의 정비구역 지정이라고.
아, 그래요? 저희들은 무조건 사업성을 높여드리는 방향으로 잡고 있어요. 그게 돼야 속도가 더 빨리 나는 전제 조건이 되기 때문에 빨리 착공하고 빨리 입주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가 돼야 되잖아요. 네. 하여튼 잘 되길 바랍니다. 제가 이 뒷동네 사정을 너무 잘 알아서 이번 기회에 한번 잘 해보십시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박수.
그동안에 경제성이 떨어져서 착공이 어렵다, 구역 지정이 어렵다, 이런 호소의 말씀들이 많아서 그동안 사업성을 보완해드리기 위한 작업들을 꾸준히 진행해 왔습니다. 특히 이제 올해 들어서 이 규제 혁파, 규제 혁신 차원에서 처음에 이제 추진위원회를 만들고 조합 단계로 넘어가면 이게 보통 한 오, 육 년 걸리는 작업이거든요. 이거를 최대한 한 이, 삼 년 내로 줄어드는 행정 지원을 시작을 했습니다. 신속통합기획의 본질은 여러 차례 나누어서 진행될 절차를 한꺼번에 진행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사업성을 높여드리는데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망설이는 단지들이 좀 더 많이 빠른 속도로 재건축, 재개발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. 이것이 지금 서울시가 중점적으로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이고, 하나하나 규제 혁파가 이루어질 때마다 그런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.